악과 고통의 문제에 대한 여섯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이번 여섯 번째 강의 시간은 저희 교재 5장이 되겠는데요. 5장의 유신론의 신에 대한 비유신론의 비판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55쪽에서 76쪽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좀 감성적이고 감정적인 그런 내용을 가지고 악을 정의를 해보았고 악이 우리 사회에 어떻게 이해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좀 살펴보았다면, 이번 강의에서는 다소 신학적이고 철학적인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다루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주제에서 비유신론자들, 신을 부정하거나 신을 믿지 않는 이와 같은 사람들을 비유신론자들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이들이 이제 공격하는 내용이 주로 악과 고통의 문제입니다. 그들이 어떤 이유에서 이와 같은 악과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가 하는 이런 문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이런 이야기죠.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데 왜 이 세상에는 악이 엄연히 존재하고 있는가? 만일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고 인격적이고 그런 분이라고 하면 이런 악이 없어야 되지 않냐 하는 이야기죠. 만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지도 않으실 뿐만 아니고 선하시지도 인격적인 그런 존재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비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의 존재를 믿고 있는 유신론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 비유신론자들이 우리 주변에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재에서 여러 비유신론자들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두 사람을 언급을 했습니다. 한 사람은 바트 어만이라고 하는 성서학자이고, 또 한 사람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옥스퍼드 대학의 생물학 교수인 리차드 도킨스, 이 두 사람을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이들이 이제 주장하고 있고 또 비판하고 있는 내용은 간단합니다. 신의 문제가 바로 악의 문제와 동일시할 수 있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우리가 바트 어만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이 바트 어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현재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의 성서학자로 재직하고 있고요. 성서 왜곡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한국의 독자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이 어만은 삶의 대부분 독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시절에 거듭남을 체험을 하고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서 더욱더 열심히 성경을 배우면서 한층 높은 신앙을 가지고 헌신을 하겠다라고 고백을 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그의 고백이나 결심 속에는 그를 가장 유명하게 한 근본주의 신학의 요람이라고 볼 수 있는 시카고 무디 성경학교에 입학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어만은 성경을 열심히 배웠을 뿐만 아니고 성경의 구절들을 줄줄 외울 정도로 그야말로 철저히 근본주의 그 신앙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신학도로 살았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졸업 후에는 성경을 더 체계적으로 배우기 위해서 빌리 그레함 목사를 배출을 했던 소위 휘튼 칼리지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휘튼 칼리지에서 성경 원어를 배우면서 성경에 대한 원래 원문에 대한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가 원어 원문의 연구의 권위자인 프린스턴 대학의 브루스 메츠거라고 하는 학자로부터 신약학을 배우기 위해서 박사 과정에 지원을 하게 되고 이제 그 밑에서 박사 과정을 마치게 됩니다. 박사 과정을 밟아가는 중에 뉴저지 프린스턴 침례교에서 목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가 교회를 사임하고 떠나게 됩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흥미롭게도 바로 고통의 문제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악과 고통의 문제가 자기가 생각하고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결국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 결론을 내리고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신존재를 더 이상 믿지 않는 사람으로 전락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우리 교재 56쪽에서 57쪽에 언급을 했는데 담담하게 이제 그가 진술하고 있는 내용을 읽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고통의 문제는 곧 신앙의 문제였다. 지난 수십 년간 나는 왜 인간이 이토록 처절한 고통과 불행을 겪는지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다. 다른 사람들의 설명을 깊이 생각해 보기도 했다. 어떤 이들은 지극히 단순하고도 가벼운 답을 던지기도 했고, 어떤 이들은 철학자나 신학자들의 말을 빌려 고상하고 의미심장한 답을 내놓기도 하였다. 나는 이 모든 해석에 대해 숙고를 거듭하였으나 결국 포기하고 말았다.
나는 불가지론자가 되었다. 나는 하나님이 진정 존재한다고 도저히 말할 수 없다. 설사 신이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그는 유태교와 그리스도교에서 말하는 하나님, 즉 세상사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하나님은 아닐 것이라 생각한다. 결국 나는 그리스도교 신앙을 떠나게 되었다. 자, 이렇게 이제 기술을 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이 고통의 문제는 어떠한 사람들에게는 헌신한 신앙을 포기할 수 있는 중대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엄연히 이 문제는 바로 하나님의 문제와 같다. 이 악과 고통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가 이 하나님의 문제, God's Problem이라고 하는 책을 저술하기도 했는데 그 책을 보면 가장 심각하고 그가 고민한 것은 바로 이 고통의 문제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우리의 가장 중요한 질문인 왜 우리는 고통을 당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성경이 이 고통의 문제의 답을 제시할 수 없다라고 이제 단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신앙이 돈독한 그리스도인들의 교회를 떠나고 신앙을 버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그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리차드 도킨스인데 이 고통의 문제야말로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킨스는 악의 문제야말로 기독교에서 결코 가볍게 다룰 수 없을 것이라 하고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가 신의 존재가 가능성에 아주 불리하게 말하고 있는 것뿐만 아니고 전통적인 유신론에 대한 가장 강력한 반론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악의 문제는 하나님의 사랑과 모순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기독교 신앙이 무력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리차드 도킨스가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무신론의 논리에 따르면 사랑이 많으시고 선하신 하나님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이 문제와 이 세상에 악이 존재한다는 엄연한 사실에 대한 주장은 어떻습니까? 서로 상충을 하고 있고 또 논리적으로 납득하기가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공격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 문제를 다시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악을 막지도 못하고 방치하는 존재의 하나님을 뭐 맹신적으로 믿고 있는 셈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이런 점에서 도킨스는 하나님이 마치 소설의 가장 불쾌한 주인공인 것처럼 빈정거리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런 이 기독교 하나님의 존재를 상당히 아주 빈정대는 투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시기하고 거만한 존재, 좀스럽고 불공평하고 용납을 모르는 지배욕을 지닌 존재, 복수심에 불타고 피에 굶주린 인종 청소자, 여성을 혐오하고 동성애를 증오하고 인종을 차별하고 유아를 살해하고 대량 학살을 자행하고 자식을 죽이고 전염병을 퍼뜨리고 과대망상에 가학피학성 변태 성욕에 변덕스럽고 심술궂은 난폭자, 뭐 이런 방식으로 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비판은 사실은 오래전부터 제기되어 왔던 문제입니다. 이전에 에피쿠로스 학파와 같은 이런 사람들이 이미 이전에 공격을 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악이라고 하는 것은 만물의 원인인 신을 경밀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에피쿠로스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재 59쪽 중간 부분에 제가 언급을 했는데, 에피쿠로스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악은 만물의 원인인 신을 설명할 수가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신이 악을 제거하기 원하지만은 악을 제거할 수 없거나 신이 악을 제거할 수 있지만 악을 제거하기 원하지 않는다. 아니면 신이 악을 제거할 수도 있고 제거하기를 원한다고 할 수도 있다. 만일 신이 악을 제거하기를 원하지만 제거할 수 없다면 신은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신의 속성으로는 맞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그리고 만일 신이 악을 제거할 능력은 있지만 악을 제거하지 않는다면 신은 사랑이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신은 사랑이 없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 이게 에피쿠로스가 간략하게 주장했던 내용인데, 이런 내용들이 우리 도킨스가 다시 재탕을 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61쪽에 비유실론자 중에 한 사람, 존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도 기독교 유신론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을 하고 있는데, 이 비판은 상당히 논리적인 그런 측면에서 우리에게 공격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62쪽에 그 내용을 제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살펴보게 되면 62쪽 위에 부분에 제가 인용을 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통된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어떤 집에 불이 나서 한 6개월쯤 된 갓난 아이가 고통스럽게 불에 타 죽어가고 있다. 우리는 이 아이를 구원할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를 구원하기를 거절하는 어떤 사람을 가리켜서 선하다고 혹은 전능하다고 기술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이제 묻는 거죠. 의심 없이 하나님은 이러한 힘을 가지고 계시는 전능한 분이시지만 이러한 경우와 같은 많은 경우에 하나님은 돕기를 거절해 왔고 그리고 돕지 않고 있다라고 존슨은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전능하시며 선하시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이 존슨이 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유신론자들의 비판을 이제 종합을 해보면 유신론의 하나님에 대한 가장 중요한 그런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바로 그 중요한 도전이 다름이 아니라 악의 문제, 고통의 문제가 아닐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악이 엄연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신의 전능성, 신의 전지성, 그리고 선하심을 부정하는 비유신론자들에 의해서 제기된 기독교 유신론의 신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비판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그들의 비판을 한 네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교재 62쪽에서부터 출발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유신론은 하나님에 대한 논리적인 문제가 존재하고 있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을 했지만은 하나님이 전능할 뿐만 아니고 선하시다라고 하는 유신론의 주장은 기독교 신학의 기본적인 사상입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존재를 상정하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전능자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고 하나님은 모든 면에서 선하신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악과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엄연히 무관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니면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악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논리적인 비판을 가하고 있는 사람이 옥스퍼드 대학의 무신론자인 J.L. 맥키라고 하는 교수가 이 문제를 제기를 했습니다. 자, 이런 비판은 이제 그의 책 유신론의 기적이라고 하는 Miracle of Theism이라고 하는 책을 보시면 논리적인 문제가 상당히 기독교 유신론의 하나님에 대해서 제기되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제 첫 번째 비판이 있고요. 이제 두 번째 비판은 입증의 문제가 있습니다. 입증의 문제는 64쪽에 제가 언급을 했는데, 입증이라고 하는 것은 증거의 원칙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신론자들은 선하시고 전능하시고 전지한 존재로서 하나님이 우주에 엄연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은 증명되어야 하는 부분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런 증명되어야 하는 무거운 짐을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독교는 이런 증명을 해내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영국의 경험주의자인 데이비드 흄과 같은 사람이 이런 비판에 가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모든 종교가 인간의 희망과 공포와 같은 외적 대상에 투사된 것에 다름이 아니기 때문에 신이 악에 대해 무언가를 해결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인간의 심리적인 요인에서 비롯되었다라고 보는 것이죠. 인간의 심리적인 그런 차원에서 신은 이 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존재로 상정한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나 실제로 이런 증명의 문제에서는 신이 증명을 하지 못했다라고 이제 데이비 흄 같은 사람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흄의 전통을 답습하고 있는 버트란트 러셀 같은 사람도 뭐 그런 이야기를 하죠. 사실은 이제 종교라고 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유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공포에서 생겨난 철저한 망상과 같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위험스러운 망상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이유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입증할 만한 아무런 근거 없이 단순히 공포와 같은 인간의 심리적인 요인에서 비롯되었다라고 하는 흄의 버트란트 러셀은 철저하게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비유신론자들의 비판은 경험의 문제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악과 고통의 문제를 경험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근거를 비유신론자들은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비유신론자들 외에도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바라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와 유사한 문제를 제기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삶의 경험에서 하나님의 악의 현실 가운데 고통스러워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무관심한 것처럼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에 동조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선하고 전능한 하나님이시라면 그의 사랑하는 자녀에게 어떠한 말로 그것을 설명해야 하는데, 하나님은 이 경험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을 만큼 설명을 하지 않고 있다. 뭐 오히려 하나님은 이 문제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통해서 이제 그들이 배운 하나님에 관한 기독교 교리가 하나의 걸림돌로 작용되어질 수 있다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 사이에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악의 문제에 침묵하거나 무시할 수 없다고 배웠던 이 기독교 교리가 더 이상 뭐 가치가 있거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은 실제로 살아계시고 존재하시는 객관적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경험적으로 우리에게 충분하게 설명을 하고 있지 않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비유신론자들의 비판은 실제적인 문제입니다. 이제 악에 대한 문제를 생각해 보면 언제나 문제가 되는 부분이 악의 논리가 논리적이거나 형이상학적 논의에 그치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악의 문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그런 문제와 분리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 문제가 더 있습니다. 실제적인 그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악과 고통의 문제는 정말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 없다. 중대찬 문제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유신론은 이 실제적인 비판을 도외시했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신론이 이제 악의 현실적인 문제에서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그런 문제를 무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신론이 악의 문제에 무관심한 방관자의 태도를 부채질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다만 그들은 악의 문제를 성경에서 해답을 이제 찾으려고 노력을 하긴 합니다. 이는 기독교 유신론이 성경을 하나의 근거로 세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유신론을 변론할 수 있는 결정적인 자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악의 문제에 적절한 대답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성경의 저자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악의 문제에는 크게 두 가지로 요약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는 악은 구원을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이해를 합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은 악을 통해서 구원을 이룬다라고 하는 개념이 성서에서 주로 많이 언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또 하나는 악은 유익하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이 개념은 쉽게 말을 하자면 고진감래와 같은 것이죠. 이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우리가 비록 이 악을 당하고 있어도 참고 견디게 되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비록 우리가 악으로 고통스러운 현실에 직면하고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선으로 인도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서 8장 28절에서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그 구절을 우리가 즐겨 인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고통 속에 있는 사람에게는 그 고통의 터널이 너무나 길게 느낄 수 있지만 결국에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좋은 결과를 이루게 한다. 이러한 것들이 성경에서 중요하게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해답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실제적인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비유신론자들이 기독교를 공격할 때에 이 악과 고통의 문제가 현실적인 문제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 문제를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사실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이 악의 문제가 우리에게도 중대치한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과정신학자인 장캅 경우가 자신의 책에서 이제 그런 에피소드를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하고 여섯 번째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교재 72쪽에 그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어느 탄광 마을에 폭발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폭발로 인해 가지고 무너진 이 탄광은 10명의 그 일하는 인부들이 탄광 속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이제 가족들에게 알려지게 될 거고, 이 소식을 들은 10명의 부인들 그리고 가족들이 이제 탄광 입구에 모여서 생사 확인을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남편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생사 여부에 애타게 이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때 유일하게 한 명의 탄광 인부만이 생존해서 살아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9명의 탄광 인부들은 죽은 채로 나중에 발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생존자의 부인은 그 광경에서 남편이 살아나오는 것을 보고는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이것은 우리의 일상적인 삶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몇백 명의 사상자를 낸 그런 잔혹한 사건에서도 기적적으로 살아남는 생존자가 있습니다. 이때 아마도 이 생존자를 바라본 사람들이나 가족들은 이렇게 외칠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남편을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캅은 우리에게 바로 이런 악과 고통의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현실적으로 이 문제를 한 번 더 검열을 해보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분은 도대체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다. 이 캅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누군가? 그가 누구이기에 9명은 죽게 하고 한 명은 살리게 하는가? 이게 하나님이 실제로 하시는가라고 우리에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참된 기독교 유신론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캅은 아주 냉정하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이 장면에서 캅의 질문은 탄광 안에서 숨조차 쉴 수 없고 팔다리가 처참하게 뭉개져 가면서 죽어가는 동료를 외면하고 하나님만이 자신을 살려주었다 라고 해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감사를 받으시는 분인가? 그가 또한 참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 도대체 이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도대체 생각이 있기는 한 건지 뭐 이렇게 캅은 묻고 있습니다. 악과 고통의 문제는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하지만 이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내 남편이 살려준 것보다 다른 사람들이 고통스럽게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살려주었다고 감사를 받으신다고, 이게 이제 캅이 던지는 질문인데, 당신의 생존이 하나님의 도움 때문에 감사한다면 다른 사람들의 불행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지 않아서 일어나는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가? 이 캅은 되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캅은 우리에게 악과 고통의 현실적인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하는 중대찬 문제가 아닐 수 없고, 뭐 이런 악과 고통의 문제를 우리 신앙의 기회로 제공하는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 신앙은 악과 고통의 문제가 우리의 현실에서 다시 한번 반추하고 검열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좀 긴 시간이었지만 우리 여섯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우리 교재 6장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